첫째, 성막은 상징이란다. 성막은 실체가 아니다 그 말이에요. 뭣뭣에 대한 상징으로 미리서 보여주셨다. 뭐에 대한 상징일까? 예수님을 상징하는 것이다. 누구를 상징해요? 음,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를 구약에 상징적으로 미리서 말씀해 주신 거예요. 그래서 에, 성막은 성막 밖에 있고 성막 안에 있어요. 그러면 교인들도 성막 밖에 교인이 있고 성막 안 교인이 있어요. 성막 밖에서 성막 안에 한 번도 들어가 보지 못하고 성막 밖에서만 하나님도 믿고 예수도 믿고 신앙생활 열심히 하고 살아가는 사람이 많이 있어요. 그리고 밖에서 보면 울타리와 지붕 꼭대기에 있는 해달의 가죽의 모습만 보는 거예요. 어디에서? 밖에서. 세 번째, 성막에 문이 있습니다. 성막 안으로 들어가기 위해서 이 문을 통과해야 됩니다. 이 문을 통과하지 않고 울타리로 넘어온 자는 절도요 강도요 라고 할 때 예수님께서 이 말씀하신 거예요. 성막을 딱 배경으로 삼고 말씀하신 거니까. 그래서 성막 문은 양의 문, 예수님의 이름으로 양들이 들어가는 곳인데 이 예수님 이름으로 이 양의 문을 들어가지 않는 자들은, 자들은 뭐냐? 울타리로 넘어서 성막 안으로 들어가는 자다 라고 성경이 그렇게 말하는 거죠. 이걸 갖다가 율법주의자들, 신비주의자들, 행위주의자들은 성막 안을 바로 에, 울타리 담을 넘어서 들어가는 거예요. 이걸 절도요 강도라고. 여러분, 이 울타리 넘으려고 해도 얼마나 힘들겠어. 도둑놈이 도둑, 도둑질하기 쉬운 게 아니야. 얼마나 최선을 다해야 되는 거 생각해봐. 그 담치기 하려니까 남의 집에 있는 것을 털으려니까 그거 쉽냐고. 그런데 주인은 그냥 열고 그냥 얼마나 편해. 그래서 문을 열고 들어가는 사람, 담을 넘는 사람, 아, 담 넘는 거니까 도둑놈이구나. 문으로 들어가는 거니까 가족이구나.